가평군이 장애인과 노약자, 임산부 등 교통약자 편의를 위해 민간에 위탁해 운영 중인 시설입니다. 가평군은 이 교통약자 이동지원센터에 연간 육억 이천만 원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단체의 센터장이 근로자들로부터 취업을 미끼로 상습적으로 금품을 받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그 수법도 치밀하고 지능적입니다. 이 단체의 운전직으로 취업한 강모 씨는 동료인 또 다른 강모 씨에게 삼백만 원을 줬습니다. 정규직이 되려면 센터장에게 뇌물을 상납해야 된다고 했기 때문입니다. 센터장이 돈을 받은 곳은 이천십팔 년 십이월 가평읍 한 노래방이었습니다. 이 광경을 목격한 사람은 이 센터 간부 김 씨였습니다. 목격자 김 씨는 다음날 센터장을 불러 돈 받은 사실을 다시 확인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중간 배달역을 한 사람이 배달 사고를 냈습니다. 센터장에게 돈을 준 근로자는 삼백만 원을 줬습니다. 하지만 배달역을 맡은 강 씨는 백만 원만 센터장에게 상납하고 나머지 이백만 원은 자신이 챙긴 것입니다.
일단, 일단 면접 합격하고 일단 취업은 되고, 취업은 됐지만 아직 뭐 정기가 될 거냐, 뭐, 뭐, 일 년 계약이 단기 계약이 될 거냐 하는 그 찰나에 있기 때문에 그건 누가 봐도 뇌물이네요. 뇌물이에요.
센터장은 근로자들이 인사권을 쥐고 있는 갑의 위치에 있습니다. 반면 을일 수밖에 없는 근로자는 센터장에게 읍소할 수밖에 없는 위치에 있습니다. 돈을 빌려준 근로자는 말은 차용이지만 취업을 미끼로 한 뇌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기자를 만난 한 여성 운전직 근로자는 면접을 하루 앞두고 센터장이 돈을 요구해 어쩔 수 없이 빌려줬다고 털어놨습니다.
내일 면접 보는데 또 이거 안 빌려줬다가 또 내가 뭐 씨 점수 깎이는 거 아니야? 왜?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보이스피싱 피해를 당했다, 카드 대금 미납 등등 돈을 빌리기 위한 수법과 구실도 다양합니다. 비리 백화점을 보는 듯합니다. 센터장은 또 근로자들에게 대출을 받게 하거나 퇴직금까지 손을 내밀었습니다. 사무직과 운전직 가리지 않고 돈을 요구했다고 합니다. 상급자인 지부장에게도 돈을 요구했을 정도입니다. 피해를 당한 근로자들의 주장이 사실인지를 확인하기 위해 센터장 김모 씨에게 인터뷰 약속을 하기 위해 전화부터 했습니다. 센터에서 만날 것을 제안하는 기자에게 굳이 밖에서 만나자는 이유가 궁금했습니다. 약속 시간 다섯 시에 센터를 찾았으나 센터장은 이미 자리를 피하고 없었습니다. 센터장에게 전화를 해봤습니다.
다시 문자를 남겨봤습니다. 아무런 답변이 없었습니다. 기자와 약속한 시간 세 시간이 지나고 어둠이 깔리고 센터 사무실 불도 꺼졌으나 센터장 김 씨는 끝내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취업을 미끼로 금품을 요구하는 센터장의 횡포는 처음부터 예고돼 있었습니다. 센터장 공모에 응시조차 할 수 없는 자격 미달인 사람이 센터장 자리에 앉았기 때문입니다. 더 큰 문제는 따로 있습니다. 센터장은 사회복지사 일 급 자격 취득자여야 가능합니다. 하지만 현 센터장은 자격 미달입니다. 가평군도 센터장이 자격 미달이라는 사실을 알고 자진 사퇴할 것을 요구하는 공문을 두 차례나 보냈습니다. 하지만 센터장은 배짜라식으로 자리를 차지하고 있어 골머리를 앓고 있었습니다. 센터장 임명 권한이 사단법인 장애인복지중앙회에 있기 때문입니다. 가평군은 연간 육억 이천만 원의 군민 세금을 지원하면서도 센터장의 범죄 행위를 바라볼 수밖에 없는 처지에 놓여 있습니다. 센터장에 대한 관계 당국의 고발이 시급합니다. 센터장이 고발이 되면 일시적 파행으로 교통약자의 불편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임시적 대안을 마련하고 예산 지원을 중단하는 등의 특단의 조치가 시급합니다. 교통약자 지원센터는 군민의 세금으로 운영되고 있으나 센터장 개인의 비리 백화점으로 전락됐기 때문입니다. 관계 당국의 강력한 대책을 촉구합니다. 경기 인터넷 뉴스 정현수입니다.